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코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앞머리 길렀던 것에 이어서 이 탄으로 단발에서 장발로 갔던 음, 저의 과정, 꿀팁, 시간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 시작! 아, 그리고 단발에서 장발 가는 꿀팁 플러스 헤어 모델 경험담이랑 제가 탈색을 절대 안 하는 이유까지 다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저는 대학교 일 학년 입학했을 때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길이었어요. 저희 고등학교가 두발 자유였거든요. 염색, 파마 이런 건 안 되고 길이만 자유여서 고등학교 때는 제가 좀 머리가 길었어요. 엄청 긴 건 아니고 한 이만큼? 중단발 조금 이상? 그 정도로 길렀었다가 어, 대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얼마 안 되어가지고 단발을 했습니다. 음, 별 이유는 없고요. 그냥 하고 싶어서 했어요. 심경의 변화 없이 그냥 미용실 가서 음, 잘라주세요 하고 뿡 하고서 그때부터 단발을 했고요. 단발로 하면은 저는 항상 펌을 하거든요. 펌을 하지 않으면 갓파처럼 난장판이 돼버려요. 그래서 펌을 꼭 했었어야 됐어요. 근데 제가 그때 대학교 일 학년 때 모델하고 뭐 사진 찍고 그런 걸 되게 좋아했었어가지고 헤어 모델을 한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태어나서 헤어 모델은 딱 두 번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냥 어찌어찌 좋은 기회로 어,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제가 헤어 모델을 하게 되었고 무료로 염색과 탈색을 할 수 있었던 기회였어요. 염색을 해본 게 맨날 갈색, 고동색이었고 고삼 때 수능 끝나고 애쉬 브라운으로 한번 염색을 했다가 애쉬가 빠진 브라운으로만 살아가게 되었거든요. 근데 무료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또 좋다고 가서 앉았죠. 탈색약을 태어나서 처음 발라봤어요. 근데 갑자기 머리카락에서 불이 나는 거예요. 진짜 화르르가 아니고 불이 난 것처럼 너무 뜨거워가지고 여기에 있는데도 열기가 막 얼굴로 느껴지는? 정말 머리카락이 녹고 있구나 이걸 느꼈어요. 탈색약 한 번에. 왜 그랬냐면 제가 당시에 단발로 자르고 파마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것도 얼마 안 된 상태에서 탈색약을 발라버리니까 그냥, <laughs> 그냥 녹아버리는 거예요. 원래 제가 하려고 했던 색깔이 애쉬 카키? 그쪽이었거든요. 근데 제 머리 상태에서 애쉬 카키를 하려면은 두 번 정도 탈색이 들어갔어야 됐는데 너무 녹아버려서 너무 뜨겁고 더 이상 진행이 불가여서 탈색을 한 번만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잘 빠진 탈색이 아니고 좀 빅뱅 탑시 가발 같은 느낌으로 주황 색깔 머리가 되었어요. 그 상태에서 애쉬 카키색을 입혔고 저는 초록초록한 느낌의 머리가 되었는데 헤어 모델이라는 게 사진을 찍고 게시물을 올리고 사람들한테 홍보를 위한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나온 머리에서 최대한으로 고데기하고 드라이하고 정말 그 디자이너 선생님의 모든 능력을 다 쏟아 부어서 사진을 찍어야 돼요. 그리고 사진을 찍고 나서도 보정이 조금 들어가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제가 파마를 하고 단순히 제가 드라이를 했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족적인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고데기를 아주 미친 듯이 해요. 파마하고 탈색하고 고데기하고 드라이 미친 듯이 하니까 머리가 그냥 개털, 대머리가 안 된 게 다행, 그 정도로 완전 너무 상한 거예요. 근데 그날 당일에는 모르니까 그냥 애쉬 카키를 한 채로 집에 갔어요. 저는 또 반신욕을 사랑하는 사람이기에 집에 가서 아, 오늘 너무 피곤했다 하고서 반신욕을 하였고, 반신욕을 하면서 저도 모르게 스르르 머리를 담가버린 거죠. 원래 탈색하고 이렇게 색을 입히면은 차가운 물로 하라고 하잖아요. 저는 정말 백숙 같은 뜨거운 물에다가 머리를 담가버린 거예요. 근데 머리를 담고 나오니까 머리 색깔이 반신욕 색깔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음, 되게 많이 빠지네 했었죠. 그렇게 하고 이틀 만에 애쉬 카키가 다 빠졌어요. 그렇게 해서 남은 저희 머리는 빅뱅의 탑 가발 쓴 머리 그 색깔이 된 거죠. 저는 음, 제가 생각하기로는 저는 겨울 쿨 톤에 좀 더 가까운 사람 같아요. 좀 쿨한 느낌의 사람이 빅뱅 탑 가발 머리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둥둥 뜨고 톤 그로우가 심하겠어요. 정말 최악의 머리를 제가 맞이를 한 거죠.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저의 단발과의 전쟁이. 어, 탈색하고 파마하고 온갖 그런 모든 걸로 머리카락이 쓰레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머리가 자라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은 머리카락이 이미 다 생을 다 했는데 이게 자랄 수가 없는 게 타고 올라와요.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안 그래도 잘 자라지 않는 사람이 타고 올라오니까 오히려 점점 시간이 갈수록 길이가 짧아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하, 뭐 육 개월, 일 년이면은 그것도 긴 거지만 그 정도 버텼으면 되는데 저는 이 탈색모로 거의 이 년 반 넘게 고생을 했어요. 왜냐면 저는 단발 이후로 머리를 기르고 싶은데 머리가 안 자라니까 주변에서 볼 때마다 어, 또 머리 잘랐냐? 너는 머리가 안 자라냐? 하, 너는 평생 단발이냐? 이런 얘기들이 그냥 그 사람들은 음, 별 생각 없이 저한테 한 거지만 안 그래도 저한테 모든 신경이 쓰이는 것이 이 머리 길이, 머리 상태인데 자꾸 그러니까 좀 화딱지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게다가 이 머리는 자랄 생각을 안 해. 다 타고 있어. 미용실에 가도 아, 여기는 기르면 안 되고 이거를 잘라내야 된다. 계속해서 잘라내가지고 그때 탈색했던 모든 것들을 잘라내야 그제서야 머리를 좀 잘 기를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 진짜 그때 어, 머리로 엄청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저는 더 이상 탈색을 하지 않아요. 아이돌 데뷔를 하는 게 아니라면. 게다가 원래 제 머리가 좀 되게 약해요. 약하고 얇아요. 건강하고 튼튼한 모발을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얇고 약한 머리였기 때문에 더 탈색에 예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는 저는 평생 탈색을 하지 않으리라 다짐을 하게 되었고 지금도 그냥 염색을 해도 어, 검정색과 가까운 갈색까지만 하고 있어요. 그렇게 단발 인생으로 거의 한 이, 삼 년을 살다가 슬슬 머리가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머리를 기르게 되었는데 어, 미용실에 갈 때마다 아직 한 요만큼 정도 탈색모가 남아있다, 이거를 잘라내야 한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기르고 싶으면은 그 말을 듣고 흘리셔야 돼요. 그 말을 듣고서 아, 다듬을게요 하면은 솔직히 다듬는 게 요만큼 다듬으면 다듬는 거지 미용실 가면은 요만큼 다듬잖아요. 절대 절대 말 들으면 안 되고 그냥 숭숭 아 근데 저 오늘 안 잘라려고요 하고서 똥꼬집이 피워야지 그나마 기를 수가 있더라고요. 정말 머리에 모든 모든 파마, 염색, 뭐 수치기 막 이런 거 자르기 절대 안 되고 그냥 가만히 냅둬야 됩니다. 그렇게 가만히 한 이 년 반 정도를 더 냅뒀더니 요만큼에서 지금 이 정도예요. 브래지어 끈 있는 쪽까지 기르게 되었거든요. 그때 단발이었을 때 받은 스트레스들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머리를 그냥 끝까지 길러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머리를 기르다 보면요, 어, 언젠가 정체기가 한번 와요. 그게 그지존이라고 하는 구역이잖아요. 저는 정말 딱 그지존 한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멈췄어요, 머리가. 어떻게 그렇게 멈출 수가 있지? 한 이천십구 년도 사, 오월? 그쯤에 멈췄어요, 머리가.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고데기로 최대한 폈어요. 매직한 것처럼. 조금이라도 길러 보이려고 최대한 폈어요. 근데 이게 또 머리가 또 상하기도 하고 그렇게 드라마틱한 결과가 없으니까 제가 선택한 결과는 그냥 머리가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기였어요. 어차피 저는 이천십구 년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머리에 그렇게 신경 쓸 시간도 없었고 머리하러 갈 시간도 굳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묶었습니다. 냅다 묶었어요. 이렇게 묶기도 하고 어, 제일 괜찮은 머리 묶는 법은 로우 컷이에요. Low cut. Low 똥? 낮은 똥머리? 사실 저는 뭐 머리 만지는 손 재주가 없어가지고 어, 대충 갈긴다? 이런 느낌으로 묶거든요.
지금은 제가 머리가 너무 길러가지고 이게 튀어나오지만 그 당시에는 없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주시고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으려다가 갑자기 멈추는 그런 low bun, low bun? Low똥? 이런 식으로 그냥 하루하루를 버텼어요. 하... 제가 붙임머리도 엄청 엄청 고민을 해봤는데 어, 붙임머리를 한번 붙여본 적이 있거든요. 탈색하기 좀 그러니까 탈색모를 붙인 적이 있었거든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붙임머리는 너무 덥고 머리를 감을 때 너무 불편하고 항상 빗어줘야 되고 신경 쓸 게 너무 많고 또 무거워서 저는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붙임머리 붙일 돈으로 더 맛있는 거 먹고 차라리 그냥 존버 해가지고 머리를 길러보자 라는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저같이 머리가 잘 안 자라는 사람도 존버존버 해가지고 길렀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머리를 기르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머리를 기르다가 정체기가 와가지고 고민이신 분들은 그냥 죽어요. 죽고 겨울잠 자고 일어나세요. 머리에 신경을 쓰는 순간 그때부터 어, 안 자랍니다. 어, 머리 왜 이렇게 안 자라지? 하는 순간 자라던 것도 멈춰버려요. 뭔지 아시죠? 이 느낌. 그냥 묶어버립니다. 음, 머리에 신경 안 쓸 수 있는 묶어버리기 방법은 위로 올려가지고 똥머리 하기? 똥머리 하기가 있고 low bun, low똥 하기가 있고 그냥 포니테일 같이 이렇게 묶어버리기가 있고 그리고 또 그냥 길러 보이게 이렇게 고데기를 짝짝 펴기가 있습니다. 로우 번 머리를 추천드릴게요. 어, 이걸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에 치면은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한번 그거를 살펴보시고, 저도 똥머리를 유튜브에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아니 남들은 그냥 쏭쌍 하고 되는데 내가 하니까 뿡 하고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 올리는 하이똥보다는 아래로 내려서 하는 로우똥이 제일 간단하고 꾸안꾸 느낌으로 음, 괜찮았던 버티기 방법 같아요. 한번 버텨보자고요. 여름엔 또 더우니까 그냥 로우똥으로 혹은 윗똥으로 혹은 그냥 포니테일로 버티면은 겨울에는 그나마 한 요만큼 정도는 자라있지 않을까요? 음, 그냥 냅두세요. 냅두고 묶어라. 묶고 일해라. 일하시면 돼요. 일하시면은 자라있을 거예요. 이렇게 뽕뽕뽕 하고서. 잘 먹고 잘 자고 그러면 나니까. 페이스트 샴푸 이런 거 솔직히 저는 효과 모르겠고 그냥 가만히 그냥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샌가 저처럼 어? 머리가 되게 많이 자랐네? 하는 시점이 올 겁니다. 존버밖에 답이 없어요. 혹은 돈이 많으시면 가볍게 잘하는 붙임머리 샵에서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 하지만 붙임머리 하는 비용이 좀 아까우시거나 어, 그 정도까지 소비할 돈이 부족하거나 생각이 없으신다면 그냥 묶기. 묶기가 좋겠습니다. 끝났어요. 빠바.